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안전한 코인 투자를 도와드리고 있는 트레이더 배대표입니다. 자, 오늘 파이코인 차트 분석 같이 한번 보실 건데요. 자, 어제자로 이제 삼 달러 딱 찍고 다시 한번 더 이제 조정 구간에 접어들었다, 이렇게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. 지금 상장 이래로 여기까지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. 자, 시가 대비 고가까지 대략적으로 이천구백 퍼센트 이렇게 상승한 폭 보여주고 있는데, 조정에 들어가는 건 당연한 거겠죠. 세력들도 그만큼 힘이 드니까. 그쵸? 자, 그래서 보시면은 얘가 어디까지 빠질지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거예요. 그래서 피보나치 되돌림 파동으로 이용해서 그 값을 조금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자면, 일단 상승 이후에 여기서부터 이제 하루 눌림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눌림이 발생해서 쭉쭉쭉쭉 밀려 내려간다라고 한다면요, 일단 최대한으로 피보나치의 황금 비율이 되겠죠. 영 점 삼팔이 구간 일 점 팔구칠사 라인까지도 밀려 내려올 거 예상하고 있어야 됩니다. 여기서 밑으로 내려온다라고 한다면 지켜주고 돌아 나가줘야 여기서부터도 가장 베스트적인 시나리오 발생할 수 있다. 자, 여기까지 밀려 내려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요, 상장 첫날의 고가, 그쵸, 이 점 이 라인까지 지켜주고 돌아 나간다. 그러면은 여기는 눌림목 맥점이다. 근데 밀려 내려간다. 흰색선 오이평까지도 밀려 내려올 거 생각해야 돼요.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알려드렸던, 어, 그쵸, 마지막으로 여기는 마지노선으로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. 손절 라인 잡아라, 이 말이 되겠죠. 일 점 팔구칠사 라인까지도 밀려 내려올 수 있으나 가격적인 이탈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근데 가격적인 이탈이 나왔을 땐 빠르게 이 라인 위로 몸통 올려놔야 된다. 아랫꼬리가 발생해도 되나 몸통은 올려놔야 된다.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당분간은 저였다면 좀 지켜볼 것 같아요. 눌렸을 때 진짜로 이 점 이 라인이나 오이평짜리 지켜주면서 돌아 나갈 수 있는지, 아니면은 영 점 삼팔이 라인 되돌림 파동으로 인해서 여기까지 밀려올 거 예상해서 일 차, 이 차, 삼 차 분할 매수 진행하겠다. 진행했는데 깨고 내려간다? 손절이 나와야겠죠. 그쵸? 영 점 오 라인까지도 보는 사람 있어요. 있지만은 저였으면요, 어, 여기까지 내려온다? 아, 이거 조금 애매한 위치에 있다. 걸쳐 있다. 조금 요렇게 판단하고 여기서는 당분간 지켜보고 영 점 삼팔이 라인 위에서만 매매 진행할 거예요. 이해됐죠? 저는 이 파이코인, 어, 눌림목 한번 두고 한 번 더 파동 남았다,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. 왜냐면 거래량적인 부분에서 뭐 요거는 뭐 상장 빔에서 나온 어떤 거래량이다 라고 치고, 두 번째 나온 거래량, 이 거래량 그리고 다음 거래량 합산한다 라고 했을 때 아직 빠져나가고 있지 않다. 들어왔으면 빠져나간 흔적을 우리한테 보여줘야 된다 이겁니다. 중간에 껴있는 이런 거래량 어디 나갔냐? 아직 나가지 않았다. 한 번 정도는 더 가격 올라갈 수 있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말을 조금 여러분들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아요. 쉽게 설명을 드려보자면, 내가 여기서 백만 원의 매수에 들어갔어요. 여러분들 입장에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. 백만 원 매수에 들어갔으면 고점 있잖아요. 뭐 해야 돼요, 여러분들? 팔아야겠죠. 수익 챙겨야겠죠.
그러면 얼마 빠져나갈 겁니까? 물론 뭐 절반씩 절반씩 분할로 빠져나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이라면 백만 원 들어갔으면 여기서 백만 원 플러스 수익금까지 챙겨서 싹 다 나와요. 이겁니다. 들어왔으면 나가는 적이 있어야 된다. 고래들 거래량 속일 수 없다. 들어왔으면, 그쵸? 나가는 적 아니라는 거예요. 중간에 이 거래량 들어왔으면 어디 나갔냐? 안 나갔다. 한 번 더 가격 튄다. 저는 보고요. 어, 일단 일 차적으로 전고 위치 보는 거고, 전고 위치 한번 찍어봤을 때 삼 라인이죠. 삼 라인 딱 찍히네요. 그쵸? 삼 라인까지 딱 바라보고 있고요. 여기 넘어가는 순간 그 위에는요, 어떠한 데이터도 존재하지 않다 보니까 아, 좀 너무 고점이다. 또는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. 여기는 고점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윗구간에서 윗꼬리 달기 시작한다. 거래량 폭발적으로 들어온다. 여기는 고점이니까 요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요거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아, 너무 이렇게 폭발적으로 올라가는데 라고 이렇게 느껴지시는 순간 절반 팔아야 돼요. 이해됐죠? 원래는 이렇게 설명해서는 안 되는데 우리 초보자분들 굉장히 어려워하시니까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. 아시겠죠? 딱 요렇게만 여러분들 대응하시면은 크게 문제 될 거 없고요. 파이코인은 현재 알고리즘이 제 채널에 잡혀있지 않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 아, 파이코인 영상 원하고 있구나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원하고 있구나 제가 알아요. 그래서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. 아시겠죠?